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강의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배울 준비 되어 있나요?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떤 빌드에 대해 강해지고 싶죠? 한번 물어봅시다. 어떤 빌드에 대해 강해지고 싶냐? 1번 대답 200이라. 알겠습니다. 200? 일단 서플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200이라. 200까지 모으려면 좀 견제도 해주고 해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뭐 무난하게 barrack 더블로 시작을 하면서 200을 모아서
아,
한번 두드려 봅시다.
지금쯤이면 SCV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이거
매너해라. 매너해라, 너.
서플 또 막혔나요? 집중해야 됩니다.
그냥 barrack 짓고 가스 지어야겠네요. 가스러시에 그럼 나 배덕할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가스러시 안 한다고?
부족합니다.
일단 이거 전진 게이트일 수도 있어요. 확실하게. 일단 뭐가 오든 probe 두 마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이렇게까지 푸시를 넣는다는 건 zealot이 나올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서플 하나 더 침착하게 해주면 돼요.
공격합니다. 잘 싸워요.
이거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침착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뭔 빌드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전진 게이트 같긴 한데 중앙 먼저 봅시다. 잠깐만, 마린 빼주고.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일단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일단은 서플 단단단단단단. 일단 뭔 빌드인지는 알겠죠. 전진 게이트예요. 이거 나가면 안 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가스 조절 한번 해주고.
부속 건물 완성.
재밌는 친구네. 일단 mine up 바로 합시다 이거. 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그냥 가자 이거. 뭐 솔직히 몇 시인지는 모르겠는데 1시 아니면 5시에요. 아, 7시에요. 이거 막을 수 있겠니? 일단 dragoon이 빼는 방향으로 갑시다. 이거 센터 게이트인가? 센터 한번 확인해보고. 아니네요. 따라란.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일단 다크죠 이거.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하는 걸 배우셨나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command도 하나 지어주러 갑시다, 이거. Probe 점사, 그냥. 둔둔두두두. 이러면서 command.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